다 먹을 리가 없다.
아이. 아, 나 재채기도 희한하게 한다, 내가.
오타쿠처럼 한다. 재채기도.
알바가 니는 애취 애취. 우리 아빠는 어우 어우.
엄마는
양현식은 아차 이런 거 맞지?
물만두 보내줄까?
엄마는 엄마는 앙칼지게 한다.
개 짜증나게 사람 듣는 사람
맞아.
바로 달렸네. 엄마 기침 소리.
앙칼지게. 세상 앙칼질 수 없다 그렇게.
이거 진짜 웃긴다.
양현식이 제일 안 깔지다.
진짜.
아차! 양현식 진짜 개듣기 싫음 진짜로.
엄마, 근데 있잖아. 그거 료칸 있잖아. 1인당 30만 원이래.
미쳤다. 그래갖고.
그래서 우리 세 명 자면 92만 원.
아, 좀 시끄럽다. 미쳤다.
야, 근데 그 언니 것도 네가 내주기로 했나?
아니 그 언니는 언니가 내야지.